대체휴일로 연휴가 이어진 구일부터 삼 일간 자라섬 남도 꽃정원에 일만 구천육백이십 명의 방문객이 다녀가 개방 이후 총 오만 칠천삼백이십 명이 찾았습니다. 이번 연휴에는 남도 입구의 방문객들에게 마음의 위로와 휴식을 주고 가을 정취를 흠뻑 느낄 수 있도록 가평군 공무원들이 작품으로 만든 육십여 점의 국화 작품 포토존이 특별한 사랑을 받았으며 남도 선천장에서는 수와진 자선 라이브 방송이 열려 방문객의 시선을 끌었습니다.
아, 너무 잘 해놨어요. 음. 너무 잘 해놨고 저기 입장권 오천 원도 되돌려 주신대요. 그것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. 지역 경제 살리려고. 음. 처음 와봤는데 너무 좋아요.
그냥 앉아서?
저 자리도 물 때문에 온 거지. 들어와요.
여기 돈이 많이